오늘은 공보살이 나머지 말씀을 해주신대요. 궁금하신 거 김피디 물어보세요.
먼저 인사부터 해주세요.
아, 야, 우리 인사가 늦었어. 안녕하세요. 천일사 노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일사의 공보살입니다. 이름은 불리는 대로 된대. 그 얘기인즉슨 나쁜 이름이 많이 불리면 나쁘게 되는 거고, 좋은 이름이 많이 불리면 사람이 좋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름 없이 내 얼굴을 비추면 내 얼굴이 간판이 되는 거지만 내가 가지 못하는 자리에선 이름이 간판이 되는 거야.
네. 네.
내가 만약에 금이 부족하다 그러면 금을 채워줄 수 있는 이름, 나무가 부족하다 그럼 나무를 채워줄 수 있는 이름. 그래서 사주에 물이 부족하든 금이 부족하든 나무가 부족하든 흙이 부족하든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내 이름으로 채워주는 거지. 그러면 비어있는 부분이 없잖아. 나무도 있고 물도 있고 흙도 있고 금도 있고, 우리가 하는 오행이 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좋은 이름으로 내 사주에 부족한 걸 채워줄 수 있는 이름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지. 도화살이 두세 개. 도화살은 나를 자꾸 찾으러 와. 나를 보러 와. 그런데 도화살이 여러 개야. 그러면 얼마나 많이 나를 찾겠어? 나를 필요로 하겠어? 그런 사람들이 바람둥이 많아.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우리가 딱 봤어. 어우, 쟤 되게 별론데 주위에 남자는 엄청 많아. 그리고 어우, 쟤 성격도 좀 이기적인데 주위에 또 바리바리 해다 바치는 여자들이 많아. 아이러니하거든? 그럼 우리가 그래. 야, 쟤 사주에 도화살이 많아서 그래. 이뻐 보이는 거지, 사람들한테. 특징? 그러면 우리는 관상을 봐줘야 돼. 돈복도 많고 신랑복도 많고 이런 사람은 버선코야. 코가. 코 모양이 버섯 모양이라서 버선코라고 그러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돈도 따라오고 남자도 따라오고 다 가졌다고 보면 되고, 아닌 거는 뭐 턱선도 흘렀어, 콧구멍이 다 보여, 또 눈도 처지고 입도 처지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남자 복이 없는 게 아니라 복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지. 금전도 받쳐줘야 돼. 근데 흐르는 상은 금전도 흐르지만 내 배우자 복도 흐르는 거야.
우리가 관상적으로 봤을 때는 달라지겠지? 또렷하게 눈매도 교정해서 올릴 거고, 코도 이렇게 들창코로 콧구멍이 보이는 코를 내렸을 거고, 입 모양도 올렸을 거고, 관상적으로는 이뻐져요. 근데 우리가 지금 관상적으로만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하는데, 남자 복이 없는 사람, 여자 복이 없는 사람 사주에서 틀려져. 여자가 남자 사주야. 센 사주야. 그러면 울타리 사주가 안 되고 기둥 사주가 돼요. 복이 없는 사람은 얼굴을 뜯어 고쳐도 내가 벌어서 먹여 살려야 된다는 거지. 내가 신랑을 벌어 먹여야 될 사주는 여자로서 가장 안 좋은 사주야. 집에 내가 기둥이 돼서 다 이끌어가야 되는 사주니까. 그럼 여자로서는 좋은 사주겠어요? 지금이야 뭐 여자가 캐리어맨이고 사회활동을 하고 상황이 왔으니까 하지만 옛날에는 신랑이 벌어다 준 돈 가지고 내가 취미생활하면서 자식들 키우고 여가를 즐기면서 사는 사주가 최고예요. 근데 내가 생활전선에 뛰어들어서 벌어먹이는 사주인데 아무리 얼굴이 이쁘면 뭐 할 거야. 그리고 온 화살이 나한테 날라올지 모르겠지만 얼굴 이쁜 사람들하고 사주가 세요. 신랑하고 같이 못 산다든가 아니면 내가 그 생활이 좀 힘들다든가 이런 거는 따라붙어요. 생활이 힘들다고 그래서 금전적으로 힘든 것만 생활이 힘든 게 아니잖아. 그런 게 있다라고 하더라고. 형제들 간에 우애가 없고 불화가 심하고. 네. 글쎄요. 이거는 내 사주랑도 관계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형제 전존에 덕이 없는 사람들, 인덕이 없는 사람들은 네. 형제 전존의 덕도 없다라고 봐요. 왜? 형제 전존도 사람이잖아. 인간의 덕이 없는데 형제들 간의 덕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조금 독고다야. 정말 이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어. 그런 거는 있어. 사주팔자에. 근데 그런 종류로 형제 간에 집안에 우애가 없는 것도 있고, 집안에 업이 많아서 형제들 간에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등을 지고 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주 때문에 그렇다, 조상의 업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단정 질 수는 없어. 그런 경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주단가 이 세상에 나밖에 없는 사주가 있어요. 그거는 내가 결혼을 해서도 되돌아와서 나 혼자밖에 안 돼. 그런 사주들이 많아.